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우리 처음 사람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았을까 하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혹시 아담과 하와라는 이름 들어본 적 있지요? 아주 먼 옛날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사람을 만드셨을 때의 그들이 바로 아담과 하와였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정말 특별하고 멋지게 만드셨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만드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질문이 생겨요. 우리 시조인 아담과 하와는 처음 모습 그대로 계속 살았을까요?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는 얘기를 살펴보면 알 수 있는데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정말 완벽하고 예쁜 상태로 만드셨대요. 마음도 깨끗하고 하나님과 아주 좋은 친구처럼 지내기 딱 좋은 상태였죠. 그리고 그들에게 한 가지 특별한 약속을 주셨는데요. 바로 이 약속을 잘 지키며 살아라 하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요. 처음엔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잘 살았어요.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정원에서 신나게 뛰어놀고 배도 부르도록 맛있는 열매도 먹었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고 말았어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금지하셨던 나무의 열매를 먹어버린 거예요. 먹지 말라는 약속을 어기고 말았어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죄를 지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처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셨던 깨끗하고 완벽한 상태는 사라지고 말았어요. 하나님과 더 이상 가까이 지낼 수 없게 되었죠. 그리고 세상에 슬픔과 아픔, 고통이라는 게 들어오게 된 거예요. 정말 너무 안타깝죠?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 그리고 이 세상을 그냥 나쁜 상태로 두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멋진 계획을 세우셨죠. 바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이야기할 수 있고 사랑받고 있음을 느낄 수 있게 된 거예요. 어때요, 친구들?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 참 신기하고 중요하죠? 처음 창조된 모습 그대로 계속 살지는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항상 사랑하시며 돌보고 계세요. 오늘도 이 이야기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걸 기억하면서 기쁘게 하루를 보내요. 안녕.